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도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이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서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를 한번 되돌아보면서 차분하게 생각을 정리하기 좋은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할까 합니다. 아쉬움과 희망이 교차하는 연말연시, 오늘은요 저와 함께 원주의 아름다운 빛을 만나러 가보시죠.
원주시 부론면에 위치한 흥원창. 이곳에서는 어떤 빛을 만나게 될까요?
너무 좋네요. 제가 오늘은 이 아름다운 빛을 품고 있는 원주의 역사 속 명소들을 둘러볼 건데요. 그런데 연말인데 제가 혼자서 둘러보면 너무 외롭잖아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을 모셨습니다. 해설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역사 이야기를 들려줄 오늘의 길동무, 목익상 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
아니, 저희가 지금 만난 곳이 흥원창이잖아요.
네,
일단은 탁 트인 풍경이 먼저 탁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네네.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어, 여기 이쪽에 표지석에 흥원창 이렇게 써 있어서 오는 분들도 전부 다 지명이 흥원창이로구나 이렇게들 알거든요. 근데 흥원창이라는 거는 지명이 아니고 옛날 창고 이름이에요. 조선시대에는 우리가 세금을 내죠. 세금을 곡식으로 걷었어요. 그 걷어들인 곡식을 한겨울 동안 보관하는 창고가 흥원창이에요.
규모가 그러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굉장히 컸죠. 여기가 보통 그 평저선이라는 배가 한 이십여 척 있었는데 배 한 척이 한 번에 이십팔 톤을 실을 수 있는 배가 있었어요.
오, 네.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렇게 역사적으로도 또 의미가 있고 풍경까지 아름다운 곳이니까 오늘 해설사님과 함께 좀 걸어볼까요?
예, 좋습니다.
네, 가시죠.
예,
남한강 자전거길을 따라 걸으며 흥원창의 모습을 눈에 담아보는데요. 석양으로 물든 환상적인 풍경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와, 아니 그냥 이 풍경을 바라보면서 걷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진짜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뭔가 위로를 받는 느낌이고, 그리고 이런 풍경들이 계절마다 다 다르잖아요.
네네. 그럼요.
겨울이라서 좀 휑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뭔가 고즈넉하면서도 평온한 이 풍경이 정말 아름답네요.
여기는 넓어서 어찌 보면 썰렁하겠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은 실제는 굉장히 평안한 이런 장소입니다.
네.
이 지역의 또 이미지도 그렇고 지금 이쪽에 이제 그 해가 넘어가고 있는데 요거를 옛날 사람들은 이 지역에 정말 멋진 풍경이다 해서 여덟 가지 멋진 풍경, 팔경 중에 하나로 꼽기도 했어요.
해질녘 풍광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흥원창. 노을 맛집이자 해넘이 명소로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은 이제 저 건너편, 사실은 우리가 강원도에 있죠.
네.
근데 저 건너편은 충청도예요.
오.
그다음에 저쪽에 바위 이렇게 봉우리 된 데는 경기도. 그렇게 해서 여기는 강원도, 충청북도, 경기도 삼 도가 이렇게 나란히 마주보는 이런 장소라서 옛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정말로 교통의 요지고, 어, 군사적으로 보면은 이 전략적 요충지가 돼서 쟁탈의 요소가 되는데 이런 장소입니다.
해넘이를 보며 지난 한 해를 돌아보는 두 사람.
이렇게 해가 지는 모습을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요. 아, 이천이십일 년이 또 이렇게 지는구나. 한 해가 이렇게 지나갔구나 하면서 정말 쭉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해가 지고 있죠.
네. 잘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저 같은 문화관광 해설사는 손님들 모시고 해설을 제공할 때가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여행들을 못하니까 그런 기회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은 어, 정신적으로도 이제 많이 좀 힘들었는데, 지금 넘어가는 해, 저게 다시 뜨면은 이제 내년이 되겠죠. 내년이 되면은, 내년이 무슨 해예요?
호랑이.
호랑이죠. 임인년 호랑이 해인데, 옛날 우리 조상들은요, 호랑이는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우리를 보호해준다는 이런 그 거의 신적인 존재로 여겼습니다.
음.
그래서 내년 되면 호랑이가 나쁜 기운 다 막아주고 우리가 이렇게 잘 될 수 있게 도와주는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넘어가는 해도 우리한테 내년을 기다려봐라, 이런 메시지를 전해주는 것 같아요.
뉘엿뉘엿 저물어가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행복했던 추억은 가슴속에 담고 힘들고 슬펐던 일은 흐르는 강물에 흘려보내고 이제 야경을 보러 가볼게요.
와, 너무 예뻐요. 여기 오니까 우리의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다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어, 그래요?
그 노래가 딱 생각이 나네요. 너무 예쁘고 화려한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어디죠?
네. 강원감영, 강원감영이라는 데입니다.
오.
이 강원감영은요, 지금으로 따지면은 강원도 도청격이에요.
음.
그래서 조선시대에 오백 년 동안이나 강원도를 이렇게 다스리던 그런 관찰사라는 분이 계시던 이런 곳입니다.
네. 평소에 저도 자주 와봤지만 이렇게 또 화려한 조명과 함께 경관이 어우러져 있으니까 조금 더 특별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예, 그렇게 하시죠.
네, 가시죠, 가시죠.
밤에 만나는 강원 감영의 모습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오, 너무 예쁘다. 아니, 지금 이 정자에 화려한 불빛들이 쫙 있거든요.
네.
되게 색달라 보이고 너무 예쁘네요.
그렇죠.
네.
어, 보통은요, 이 옛날 목조 건물은 이게 단청만 해도 굉장히 아름다운데, 거기에다가 지난번에 문화재 야행 그 축제할 때 설치했던 거를 그대로 놔둬서 훨씬 아름답게 보입니다.
음.
예뻐요.
눈부시게 빛나는 포정루. 황홀한 풍경을 눈에 담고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왕이 얼마나 백성을 사랑하고 아끼는지 널리 알리는 게 기본이에요. 그렇죠? 근데 왜 그래야 되냐 하면은 나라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왕이 나가 싸우자 하면 다 나가 싸워야 되죠. 명령을 잘 들을 수 있게 왕의 말을 잘 듣게 가르치는 거, 그게 선양이에요. 근데 아무것도 가르치지도 않고 그냥 뭐 훈련도 안 된 그런 그 일반 백성을 갖다 전쟁터에 내보낼 수는 없죠. 그래서 평상시에 가르치고 감화시켜라 해서 선양교화의 말을 줄여서 선화당 이렇게 이름 붙인 거예요. 그게 선화당의 역할입니다.
관찰사가 강원도의 정물을 보던 선화당. 황희정승과 송강정철도 이곳에서 백성을 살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후원 나들이를 해볼게요. 연못 위에 세워진 누각이 운치를 더해주는 이곳은 손님을 맞이하고 연회를 열던 장소였는데요. 마스크를 벗고 함께 어울릴 수 있는 날이 곧 오겠죠?
오늘 해넘이도 보고 또 감영의 아름다운 야경도 보면서 한 해를 한번 쭉 되돌아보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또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곳이라서 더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까 뭐 해설사님도 힘든 한 해였지만 그래도 참 열심히 보냈다라고 한 해를 정리하셨는데 저 또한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어느 때보다 힘들었지만 정말 열심히 보낸 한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니 그런데 그 흥원창은 또 우리나라의 살림을, 강원 감영은 또 우리 강원도의 살림을 맡아서 하던 곳이잖아요. 그럼 내년에 우리 국민들의 살림은 좀 나아질까요? <laughs>
당연히 나아질 겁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호랑이 해예요. 아주 용맹하고 의리 있는 동물이거든요. 거기다가 옛사람들이 우리한테 나쁜 기운, 예전에 삼재라 그랬거든요. 삼재를 막아주는 이런 동물이라고 여겼어요. 그러면은 어찌 보면 코로나도 삼재에 해당이 될 텐데, 그거 코로나도 내년도 임인년 호랑이 해에 호랑이 기운으로 싹 물러가고, 그러면은 우리가 예전 생활 다시 되찾는 거는 물론이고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올 한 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반짝이는 불빛들처럼 내년에는 더 희망차고 밝은 새해가 되길 응원하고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이천이십일 년 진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잘 가라고 한번 인사해볼까요?
네.
이천이십일 년아 잘 가라! 안녕!
그저 두근거리기만 해.